네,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섞을게요. 섞고 올게요. 아, 네, 죄송해요. 만들기 전에 만들어 말했어야 되는데, 네, 저희가 저장 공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저장 공간이 없어서 끊겼거든요. 그래서 조금, 네, 미안, 죄송해요. 네, 그리고 요 틀에다가 다시 한번 넣고 올게요. 네, 다 빼고 왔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이 시럽을 올려줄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시럽이 되게 쫄깃해요. 네, 일단 올려볼게요. 얘도 망했어요. 얘는 둘 다 망했어. 이렇게 대충 올리고, 여기도 네, 이렇게 대충 올릴게요. 올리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올려주었는데 얘도 올리는 것도 막혔어요. 그리고 요저 요 토핑들을 올릴게요. 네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이제 먹어볼 건데 짭짭 소리 이해 부탁드려요. 이거부터 먹어볼게요. 네, 짭짭 소리 이해 부탁드려요.
사랑이 뭔가 빼가불이라는 거 아니야? 그럴지도. 그렇다면 너 화장실 가서 만세 부를 일 아니야?
음, 음, 음,
아, 이신지의 이던지 때문에 아니구나.
음, 맛있어요.
그런 거 아니야?
음,
짝짝 듣고 있는 건데. 아, 몰라. 딱히 뭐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.
음, 맛있네요. 진짜 맛있어요. 젤리 같으시죠? 네, 요거 한번 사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맛도 되게 맛있고 만드는데 재미도 있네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바이.